자, 이번 시간은 초심자를 위한 중학교 1학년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1학년 과정이라서 저번에 이제 제가 IB에듀라는 그 인터넷 강의 업체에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아주 기초적인 학생들을 가르쳐요. 가르치다 보니까 그 명사의 격, 대명사의 격, 그거에 대해서 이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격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명사를 보겠습니다. 명사. 명사는 뭔가 이름이죠. 그래서 또 이게 있으면 뭐 대명사 있죠. 대명사는 뭐예요? 명사를 대신에 쓰이는 거를 대명사라 그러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명사나 대명사는 뭐가 있어요? 격이라는 게 있어요. 격. 격. 그죠? 그래서 이 명사는 격이라는 게 뭐냐면 이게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뭐 역할을 하냐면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합니다. 명사는 그죠? 명사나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해 쓰인 대명사도 명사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명사나 대명사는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역할을 합니다. 만약에 명사나 대명사 주어 역할을 할 때는 이걸 무슨 격이라냐면 주격이라고 합니다. 주격이란 게 뭐예요? 주어로 쓰이는 형태를 가지고 주격이라 합니다. 그 다음에 목적어는 이거는 뭐예요? 이거를 목적어로 쓰이는 형태를 가지고 뭐라 해요? 목적격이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보어 쓸 때는 그냥 뭐 보격이라는 게 없고 그냥 보어라 쓰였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격, 보어는 엄격히 하면 이것도 주격으로 분류를 하긴 하는데 뭐 그거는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주격과 목적격만 알고 있으면 되고, 자, 그래서 자, 예를 들어서 탐이다 라고 해요. 탐은 이 사람 이름이니까 이건 뭐예요? 명사죠. 그럼 이 탐이란 건 뭐냐면 탐이 뭐로 쓰일 수 있어요? 이것이 주어로 쓰일 수도 있고 목적으로 쓰일 수도 있고 보어로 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게 주어로 쓸 때는 어떻게 해석해요? 탐이 이렇게 해석하죠. 아니면 또 탐은 이렇게 해석하죠. 탐은 뭘 붙여요? 그래서 명사에다가 뭘 붙여요? 주격 조사를 붙여요. 주격 조사가 우리 국어에서 뭐냐면 은, 는, 이, 가예요. 은, 는, 이, 가. 그래서 이, 은을 붙이죠. 이나 은이 붙였다는 것은 그 앞에 것이 명사다, 주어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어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목적어는 뭘 붙여요? 목적어 다음에는 목적격 조사를 붙이죠. 목적격, 목적어 다음에는 목적격 조사를 붙이죠. 목적격 조사가 뭐냐면 을과 를입니다. 을과 를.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해석해요? 이걸 탐을 이렇게 해석하죠. 탐을. 보어는 그냥 여기서 탐 이렇게 해석합니다. 탐. 그럼 예를 들어서 Tom is poor 썼어요. 그럼 이거는 Tom is는 뭐, 뭐뭐 다 뭐이다는 뜻이에요. Tom은 is poor는 뭐예요? 가난하다가 되죠. 가난하다. 그러면 Tom is poor 했을 때 여기서 탐 가난하다 안 하고 뭐라 그래요? 탐은 가난하다. 그래서 탐만 써놨는데 여기다 뭘 붙여요? 을을 붙이잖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우리 국어 영어에서 맨 앞에 나오는 게 뭐예요? 주어죠, 주어. 주어가 영어에서 제일 앞에 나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뭐예요? 주어, 동사, 지금 뭐로 썼어요? 보어죠, 보어. 나중에 문장 형식 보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이 형식의 문장 형태입니다. 두 번째, 주어, 동사, 보어. 이때 보어는 이 형식이니까 이게 주격 보어죠. 근데 탐만 써놨는데 여기서 을을 붙이잖아요. 탐은 부자이다. Tom is rich 이러잖아요. 근데 왜 여기서 을을 붙이냐고. 왜냐하면 이것이 탐은 뭐예요? 명사죠, 명사. 이름이잖아요. 이름은 문장에서 명사라는데 명사는 문장에서 뭐로 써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써요. 그 얘가 맨 앞에 나오니까 얘가 뭐로 쓰인 거예요? 영어에서 평서문에서 주어가 맨 앞에 나오죠. 그러니까 얘가 지금 이게 탐 이래 써놨지만 이게 뭐로 쓰였다는 거? 주어로 쓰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주어니까 주어로 쓰였으니까 주격 사인 은을 붙여서 탐은 부자이다 그러죠. 그 다음에 자, I love Tom 그랬어요. 그럼 여기서 이거 우리가 우리 국어에서 동사는 우리 국어에서는 동사 어디 나와요? 국어에서는 동사는 맨 뒤에 나오죠. 근데 영어는 어디 나와요? 영어는 주어 다음에 나오죠. 주어 다음에 동사 나오잖아요. 우리 국어와 영어는 동사 위치가 다르죠. 그러면 이거는 나는 하니까 I 나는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나는 1, 동사를 1, 2, 3 이렇게 해석해야 돼. 동사를 맨날 해석하니까. 그럼 이거를 해석할 때 나는 탐 사랑한다 이렇게 탐이니까 그냥 탐 사랑한다 이렇게 안 하고 뭘 붙여요? 탐 을이라고 붙이잖아요. 을이라고. 그죠? 왜냐면 이게 뭐예요? 이게 명사죠. 명사죠. 명사는 뭘 문장에서 뭐로 쓴다고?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써요. 그럼 맨 앞에 쓴 얘가 I가 주어니까 얘는 주어가 아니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는 뭐로 쓴 거예요? 뭐 이게 목적어 자리를 쓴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저번에 이렇게 해서 그랬어요. 뭐라 했냐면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명사 왔을 때 얘는 몇 형식? 2형식 아니면 3형식이라 했어요. 이 형식은 어떻게 구성되냐면 주어, 동사, 보어 이렇게 구성돼요. 이건 주어를 보충해 준다 해서 주격 보어. 그 다음에 아니면 주어, 동사, 목적어예요. 목적어. 어떻게 구별하냐면 이 형식에서는 요거, 요거와 요거이 같아요. 얘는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는 탐이다 하면 he is Tom 하잖아요. 그 다음에 he, 아, 뭐, I love Tom 이러면서 I love Tom. 나는 탐을 사랑한다 이러잖아요. 그럼 지금 여기서 맨 앞에 나오니까 얘가 뭐야? 주어죠. 그 다음에 이거 다음에 나오는 게 뭐야? 동사죠. 탐은 뭐예요? 명사죠. 그러면 나는 그는 탐이다 하면 그가 탐이고 탐이 그죠. 두 개가 어때요? 같죠? 그러니까 몇 형식이에요? 이러면 이 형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예요? 이 형식은 어떻게 구성됐어? 주어, 동사, 보어로 구성됐어요. 보어. 보어일 때는 그냥 어떻게 했어요? 그냥 탐이다 이렇게 해요. 근데 이거는 지금 나는 탐이에요. 나는 탐이 아니죠. 나는 탐을 사랑한다. 나는 탐이 아니잖아요. 같지 않죠? 그럼 얘가 뭐예요? 주어, 동사, 목적 몇 형식? 3형식이에요. 문장 형식상. 그럼 목적 이게 뭐예요? 이거 똑같이 탐이지만 얘는 보어로 쓰니까 아무것도 안 붙이죠. 그냥 탐 이렇게 하지만 얘는 뭐예요? 주어, 동사, 목적어니까 이거 목적어 자리에 붙였으면 탐이라 아니라 이거는 뭘 붙여? 탐에다가 을을 붙인다는 거죠. 그래서 나는 탐을 사랑한다 이렇게 된다는 거죠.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거를 뭐라 그래요? 주어로 쓸 때를 주격, 목적어로 쓸 때를 목적격, 보어로 쓸 때 그냥 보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어도 원래는 주격에 해당되지만 주어로 쓰인 거와 구별을 하기 위해서 그냥 보어라 이렇게. 자, 그래서 이걸 뭐라 그래? 주어로 쓰이는 걸 주격, 소유격, 목적격을 뭐 이거를 명사의 격이다라고 하죠. 근데 대명사는 예를 들어서 대명사는 뭐 예를 들어서 이게 내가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다. 홍길동이다 그러면 여기서 홍길동 대신 뭘 나를 쓰죠. 그죠? 그럼 대명사는 뭐 있어요? 대명사. 이거 명사 대신 쓰니까 대명사인데 대명사도 이것도 명사를 대신 쓰니까 얘도 뭐로 쓰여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여요. 대명사도 명사를 대신에 쓰는 걸 대명사라는데 명사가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였을 때 대명사도 주어나 목적어 보어로 쓰여요. 근데 이 대명사 쓸 때 그러니까 그래서 나는이 있고 나의가 있고 나를 있단 말이에요. 똑같이 나예요. 그죠? 근데 이거는 뭐 나는 여기서 뭐로 쓰인 은는이가 무슨 조사? 주격조사를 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주어로 쓰인다 그래서 주어로 쓰이는 형태라서 뭐라 그래? 이거를 주격이라 그러고 나를 을를 무슨 조사? 목적조사를 했죠. 그래서 이걸 목적으로 쓰인다. 이건 목적으로 쓰이는 형태라 해서 무슨 격? 목적격이라 얘기하죠.
이거는 뭘 나타내? 이거는 소유를 나타내죠. 나의 책, 내가 소유한 책. 그래서 이걸 소유를 나타낸다 해서 뭐라 그래? 소유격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이걸 I로 표현하고 이거를 my로 표현하고 이거를 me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이걸 주어로 쓴 형태 주격, 소유격, 목적격이죠. 그래 이걸 뭐라 그래? 대명사의 격이다라고 하죠. 이거는 뭐라 그래? 아까 탐 하잖아. 탐. 탐이 이건 뭐예요? 탐이 얘는 주격은 탐은 이거 탐은 주격하고 목적격이 같아요. 소유격은 어떻게 돼요? 탐에다 이게 명사에다 apostrophe s 써서 이거는 탐의 의를 나타내기 위해서 apostrophe s를 써요. 이렇게 탐에다가 apostrophe s를 썼어요. S를 썼어요. 그러면 이거 탐의고 주어 쓸 때도 탐이고 목적어 쓸 때도 탐입니다. 그러니까 주어를 쓸 때는 뭘 붙여? 은는 이가 중에 하나 붙이고 목적어를 쓸 때는 을를 붙여서 해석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Tom is 뭐 rich 썼어요. 그럼 여기서 뭐로 써? 맨 앞에 나오니까 뭐로 쓴 거예요? 주어로 쓰였죠? 영어에서 주어가 맨 앞에 나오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뭐 붙여? 탐 부자이다가 아니라 탐은 부자이다. 이렇게 은을 붙인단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그 다음에 그래서 I love Tom 아까 이랬잖아요. 그럼 여기도 똑같이 탐이잖아요. 탐. 여기도 탐이고 여기 탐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아까 뭘 붙였? 은는이가 붙였죠. 은을 붙였죠. 왜? 얘가 문장에 영어에서 제일 앞에 오는 건 주어이기 때문에 주어를 표시해주기 위해서 무슨 조사? 주격 조사 은는이가 중에서 하나를 쓰는 거고, 얘는 얘가 주어니까 그 다음에 얘는 동사. 그럼 이거 몇 형식? 아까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명사 나오면 얘는 뭐야? 두 개가 같지 않죠. 그래서 여기다 뭘 붙여? 삼형식이라서 을을 붙인다 그랬어요. 삼형식으로서. 그 삼형식은 어떻게 구성됐어? 주어, 동사, 목적어로 구성됐단 말이에요. 목적. 그러니까 얘가 목적어로 쓰니까 나는 탐 사랑한다 아니라 여기다 을을 붙여서 나는 탐을 사랑한다 이렇게 해석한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탐의 책하면 뭐야? 탐의 책하면 이건 책이 뭐야? 탐이 소유한 책이다. 이거 의가 뭘 나타내? 의가 소유를 나타낸대요. 그래서 어떻게 써요? 탐에다가 apostrophe s를 써서 나타낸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써요? 그래서 Tom's 이래서 apostrophe s 써서 이거를 뭐 의류문구에서 의에 해당된단 말이죠. 탐의 책하면 어떻게 써? Tom's book 이래 쓴단 말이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자, 너 이름이 만약에 너 이름이 예를 들어서 홍길동이 홍길동.
그죠? 근데 뭐라 그래? 너는 뭐 바보이다 이랬어요. 그 다음에 너의 책 그렇게 쓸 때도 있고, 그 다음에 그죠? 나는 너를 사랑한다. 너를 이래 사랑한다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너는 뭐 몇 인칭이에요? 너는 몇 인칭이에요? 2인칭이죠, 2인칭. 나나 나, 나와 나는, 나 우리가 이거 1인칭이고 너와 너희들이 2인칭이에요. 그래서 이거 한 명인 걸 1인칭, 1인칭 단수, 이걸 2인칭 단수, 요건 1인칭 복수, 요거는 2인칭 복수라 그러죠. 그러니까 난 널 사랑한다 어떻게 돼? 이거 그래서 여기서 너는 하니까 이거 뭐예요? You are a fool 이러죠. You are a fool. 그러니까 너는 하니까 이거 뭐예요? 주어로 쓰였으니까 이걸 뭐라 해석해? 너는이라고 해석하고, 너의 책 하니까 책을 소유한 게 너다. 이거 의가 소유를 나타내서 your book 이렇게 나타낼 테고, 너. 그래서 you가 너는이 주어로 쓸 때 너는이라고 해석하고, 난 너를 사랑한다 할 때 뭐예요? I love you 이잖아요. I love you. 그럼 내가 너가 아니잖아요. 같지 않잖아요. 그럼 얘는 뭐예요? 주어, 동사, 얘가 뭐예요? 목적어죠. 목적어니까 여기다 뭘 붙여? 을를 붙이죠. 그래서 맨 앞에 나오니까 주어니까 은는이가 중에 는을 붙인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까 주격, 소유격, 목적 했듯이 you도 마찬가지로 you, your, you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주어로 쓰인다 해서 이거 너는, 이거는 너의, 이거를 너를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를 주어로 쓰는 형태다 그래서 무슨 격? 주격. 소유를 나타낸다 그래서 소유격. 목적으로 쓰인다 그래서 목적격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이게 만약에 you가 맨 앞에 왔다 할 때는 뭘 붙여? 맨 앞에 오면 주어로 쓰였다는 뜻이니까 주격조사 은는이가 중에 하나 붙여서 너는 바보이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나는 이건 이거 주어 아니죠? 얘가 나는 주어니까. 얘가 맨 끝에 오니까 같지 않을 때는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어이잖아요. 이게 목적어니까 목적격 조사 을를 붙여서 나는 너를 사랑한다. 난 너, you는 그냥 너 you 자체만 쓰면 이게 그냥 너잖아요. 너. 그죠? 근데 이게 주어로 쓸 때는 어떻게 해석해? 주어로 쓸 때는 you라고 해서 써는 건 you라고 써지만 이거를 주어로 쓸 때는 너는이라고 붙이고 목적어로 쓸 때는 이거 뭐 어떻게 해석해? 너를이라고 해석한단 말이에요. 됐습니까? 그 다음에 your는 뭐예요? 이거는 소유를 나타내서 너의라고 해석하죠. 아까 그래서 봤지만 탐도 이렇게 써놓으면 탐도 마찬가지로 이거 그냥 써놓으면 그냥 탐이잖아요.